마레 지구로 지금 가는 길입니다. 자, 길 한번 보여주시죠.
자, 보면은 이렇게 누르면 위치 스캔해서 화살표로 해서
네, 맞답니다. 구글이 되게 좋아요. 똑똑한 구글. 여기가 마레 지구. 1월이라서
조용합니다.
문을 다 닫았네요. 아까 전에 저 약간 좀 에피소드를 하나 얘기하자면 그 미술관이죠. 이름이 뭐였죠?
응. 퐁피두 도대체 몇 번을 말해.
퐁피드.
퐁피두.
퐁피두. 그냥 몇 번을 말해 이래 말하지 말고 본인이 말을 해요. 계속 말을 하면 돼요. 거기서 5층에서 그 오래 연세 드신 할머니한테 잡혀가지고 한 1분간 뭐 영어와 불어로 제가 공격을 당해가지고 <laughs> 촬영을 <laughs> 중단했습니다. 뭐 해석하기로는 촬영은 되나? 이래 짝대기를 빼고 <laughs> 열고 뭐 촬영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전 또
조이스틱을 열고 작품에 방해를 하지 말라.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스틱을 분리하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오케이라고 얘기해 쏘리라고 했는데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네, 그냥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서 무서워서 카메라를 제대로 못 찍겠네. 그냥.
그냥 조이스틱을 안 피는 게 낫지 않을까? 좀 자기 얼굴 나는 좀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래 들고 다니면 어차피 알아요. 이게 지금 스틱이야.
여기다 꼽아놓을까 내가? 여기다?
아니, 그래 다녀도 알아요. 그냥 이래 다니면 됩니다.
아니야. 아니면 어디 하나 가야 돼 우리가.
지금 방금 얘기하는 거 들었죠?
뭐?
Korean too many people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옆에서.
진짜 뭐 잘 듣는다. 나 아무것도 안 듣고 하거든.
왜냐면은 제가 아는 단어 잘 들리거든. 뒤에 집시 조심.
가방 조심.
누가 봐도 우리는 코리안입니다.
하와.
여기 왼쪽에 보면은 이름을 모르겠네. 오, go, go! 거리가 이렇게 좋아요.
이 카페도 참 멋있다.
네, 지금 멋있어요. 내가 가다가 이거 카메라 뺏길까봐 지금 겁나는데 목숨 걸고 찍고 있어요. 지금.
엄지에 힘들어가네.
진짜로. 왜냐면 이 카메라는 솔직히 뺏겨도 돼요. 안에 SD 카드 날라갈까봐. 뭐 이거 뭐 돈 주고 다시 사면 되는데 SD 카드가 난 중요합니다. 이건 노숙자고. 안 찍을래. 쳐다보길래. 아, 네.
방귀 끼지 말라고.
와.
<coughs> 응. 응. 냄새에 코로나가 돌았어요, 지금. 바로 뱉었어요. 몇 킬로 남았죠? 마레지구까지?
600m.
600m 남았는데 찍으면서 갈게요. 여기 지금 보면 Korea too many people이면 두 명의 한국인이라는 소리. Many가 무슨 많이?
많이. 응.
두 명? 많이?
아니, Korea too, too many people, too, too가 두 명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 요즘 많이 본다 이런 뜻일 거야.
Many people.
저 사람 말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온다 뭐 이런 거겠지.
오면 오는 거지. 그게 뭐가 신기하다고 참나. 오, wow.
여기 시장인가 봐.
Marais des
마레드 파리스?
Marais de Paris.
포장마차 같은 건가? 구경이나 볼까?
아니요, 무서워요. 여기 괜히 찍고 다니면 무서워요. 그냥 갈래. 갑시다.
네. 여기도 예쁜 곳이네.
오, wow. 오,
Made in 동대문 적혀있는 거야, 이거?
똑같아요. 여기 그냥 한국의 서문시장 느낌. 예.
샷이나 사세요.
그냥 Made in France만.
프랑프랑.
예.
Made in France, 프랑프랑.
오.
잘 보여?
네, 잘 보이네요. 위험해요. 네, 아무래도 윤희가 찍으면 좀 안전하겠죠. 말하면서 찍으면 돼요. 조심. 뒤에 집시가.
큰일 났다.
잘 찍으세요, 알아.
네.
제가 앞으로 가면서 하루
가방을 사수해야 됐지.
이런 데 그냥 막 하나 찍으면 돼요.
이 브랜드가 진짜 많다.
이게 상점인가 봐.
약간 GS 편의점 같은 거야?
이게 청송과일 같은 거.
<laughs> 청송사과.
마레지구. 퐁피드. 오늘 갔는 건 퐁피드.
퐁피두 센터.
마레지구. 그리고 노트르담. 그리고 처음에 갔던 데는 이름은
대성당. 생트샤펠 성당.
생트 샤펠. 이름도 어렵네. 솔직히 한국 가면 다 까먹어요.
오빠는 해피.
생트 샤펠, 노트르담, 퐁피두, 마레지구, 네, 그리고 마레지구 마무리하고 저희가 있는 그 호텔 근처로 가서 오늘은
퐁피두. 밥을 먹어야지.
네, 거기에 커피 한잔 하고 호텔에 저희가 이제 먹다 남은 와인 그 23유로 주고 산 와인이 있거든요. 한국에 가면 한 15만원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20만원. 그거를
외국 배달의 민족.
두 잔 먹고 잘 예정입니다. 근데 마레지구 다 왔는데.
여기래. 이쪽 근처.
네. 분위기 되게 좋다. 이 앞에. 너무 자유로워요, 이 분위기가.
어디 가세요?
계속 건너가면 200m 저 앞에, 저 앞에 수고해줘. 촬영 지금 잘하고 있죠?
네.
그냥 쭉 찍어. 그럼.
누가 보면 김태호 PD인 줄 알겠어.
왜?
뭔데 좀 뽑자.
아,
원래 보통 이렇게 가면서 찍지 않나?
아니지, 거리를 많이 찍지. 둘이 잠깐 찍고. 왜냐면은 우리는 안 중요하다. 이게 시청자들이 우리 얼굴 궁금하겠나? 거리가 궁금하지.
시청자가 우리잖아.
다른 시청자가 볼 수도 있잖아. 뭐 장인어른이 볼 수도 있고. 볼 사람은 많다. 우리는 별로 안 궁금해하다. 잠깐 찍어주고 카메라 틀면 돼 다시. 아, 콧물 나. 이런 걸 찍어야지. 마레라고 적혔네. 옆에. 이런 거 찍어.
말해.
마레.
우리 모습도 찍어줘야지 뭐 지금.
이제 앞을 찍어야 다시.
난 날 찍을래. 난 내가 보고 싶어.
이기적이네. 아무도 안 궁금해하는데.
이제 그래서 나 우리 아빠가 날 안 보고 싶어 한다는 거야?
이제 우리가 빨고 한 거야?
앞으로 가.
아페스에 있다.
매장으로. 야.
아페스에 있어, 아페스.
어디?
ABC.
오. 자, 이제 여기가 그거네. 오. 패션의 성지.
근데 주말이라서 뭐 좀 조용한 거지.
말해주기. 오씨.
다시.
못하게 우측, 우측, 우측. 일로 건너가야 돼.
아. 그 옷이라 그거 일부러 거기 찍었어, 내가. 세인트 제임스 찍었어. 꺼면 돼, 이제.
잠시. 아. 가방에 뭐.
가방 안 넣어도 돼.
자, 오.
아페스가 비싸나?
아페세가 카메라 일단 제가 들었습니다. 아페세가 비싸다 그러면 비싸고 일반 브랜드죠. 일단 차가 지금 못 들어가네요. 여기가 지금 메르시가 이게 이불인가 보네. 침구류?
아니, 딴 데야.
침구류 같은데 여기서
이거 딴 거 같은데? 아미도 있네, 앞에.
네, 군데군데 여기는 명품샵보다 그냥 앞에 산드로 싶다. 아닌가?
그런 거 같다. 근데 아미가 원래 이런,
아미 매장.
아, 남자 옷이네.
여기 마레집 우리 차 타고 한번 지나가지 않았나?
안 그랬나?
우리가 산드로도 되게 알아주는 브랜드인데.
어, 예쁘네. 아, 남자 옷이구나, 여기.
예, 원래 산드로가 알아주는 건데 한국에서 브랜드 이미지가 조금 낮아서 그래요. 나도 산드로 옷을 한때 많이 즐겨 입었고, 코트랑 옷이 비싸요. 산드로 솔직히 싸진 않아. 한 번 더 얘기하지 뭐 그래 많은 뭐예요. 유니클로랑 뭐 카고 바지 하나 입고 댕기는. 5시 1분 커트 할게요. 하나, 둘, 셋, 커트.
메르시라는 네, 멀티샵에 잠깐 왔습니다.
멀티샵 아니야, 브랜드야.
네, 브랜드랍니다. 메르시라는. 저는 좀 생소해서 여기가.
여기 딱 시그니처.
이게 이제 시그니처 메르시 차입니다. 여기가 본점 같은 데죠? 메르시 본점. 마리지구 가는 길에 제가 온 거고 들어가 볼게요. 오, Bonjour.
그죠?
Wow.
너무 귀엽다.
오.
내 친구 옷을
이쁘네.
여기 있었구나. <laughs> 아, 어디서 했네. 내 친구 옷을 사야겠네. 얼마나 너무 비쌀걸요, 별로. 이렇게 있는 거야?
엑스라지면 충분하고 저한테 사이즈가.
아니, 사이즈가 중요한 거야. 가격이 충분하지 않잖아, 좀 봐라. 885유로잖아, 이게.
아, 뭐 얼마 안 하네요. 100만 원이네.
진짜?
885면 100유로, 100만 원입니다.
이거는 50만 원?
네. 유로가 환율하고 비슷해서. 메르시가 뭐였지? 근데 기억이 안 나네, 브랜드. 옷은 이쁘네.
아, 이거 예쁘다, 오빠, 이거. 오빠, 이거 예쁘네.
이쁘네요.
와, 진짜 예쁜데? 이게 어디 건데?
이게 오히려 더 싸네, 저거보다. 왜 그러지? 저거 세일하는 제품 아닌가?
진짜 예쁘다.
이쁜데 이게 너무 MZ 스타일이라서. 2층입니다. 저만 봐. 가격 태그.
그 아마 가격 안 하지 않아.
부럽다. 신났네요. 택 보는 거만 알아도.
거의
<laughs> 120만 원이네. <laughs> 에코백이라도 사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살 수 있는 거는 지금 이거밖에 없다. 35유로밖에 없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와. 근데 딱히 안 이뻐요. 솔직히 한국에만 이런 거 많아, 에코백은.
내가 만들 수 있다, 이거.
예, 굳이. 액세서리. 이게 원래 뭘로 유명하지? 윤이?
저거.
어? 진짜로?
저게 I'll go back.
이제 나와요?
Yes.
자, 일단 여기 메르시에서 다시 나가겠습니다. 뭐 볼 게 없네요, 딱히.
너무 비싸요.
바이. 자, 그래서 컷할게요. 하나, 둘, 셋, 셋, 바.
됐어.
제 티켓 끊었습니다. 이제 갑니다, 저희. 여기 넣어야 되는데, 여기.
감사합니다.
네, 와이프가 여기 처음이라서. 네, 여기 제가 넣을게요. 저도 넣고. 이제 넘어갑니다. 그리고 저희가 M8이니까 1로 가야 되고, 아, 스톱. M8인,
이걸로 가야 돼. 이걸로 가야 돼.
어?
이걸로 가야 돼.
다시.
C 요걸로 가야 돼. 여기로. 맞지?
자, 볼게요. C.
같은 글자고요.
예. 해서
R 여기 돼야 돼. D 머시기 머시기.
우리가 정류장 5개 정도 가면 돼. 여 내리면 되네. M1.
여기.
아, 두 개구나.
가자.
일단 갈게요. 우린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왜냐, 돈이라서. 오늘 딱 죽기 좋은 날씨네. 딱 좋네요. 지하철, 유럽의 지하철입니다. 되게 스크린 도어가 없죠. 한국이랑 다른 게. 그냥 확 밀어버리면 그냥 끝입니다. 그러면 스크린 도어를 설치를 해주겠죠. 근데 유럽에서 실제로 사망사고가 많이 일어난다 합니다.
진짜?
예, 왜냐하면 제가 다 당연히 TV로 유럽을 배웠으니까. 여기 앉아 있으면 됩니다.
아휴. 와, 봐라, 이거 봐라. 유럽 애들은 키가 크니까 다리가.
아니죠. 유럽 애들 키가 큰 게 아니고 와이프 키가 짧아서 그런 거고, 저는 다리가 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찍고 있고 열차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몇 분 남았죠?
이제 다시 볼게, 이거를.
찍으면 돼.
8.
6분 전이래.
6분 남았으니까 일단 잠깐 끊을게요. 지겹네. 반대편에서 첫 번째 열차가 들어왔고, 다음 저 열차가 오고, 저기 앞에 보면은 센트럴 첫 번째 포인트 이제 들어오고, 이제 들어옵니다. 사람이
소매치기 조심.
진짜 많아요. 진짜 소매치기 조심해야 되고, 일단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탑승하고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여기 좀 위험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카트 끌게요. 하나, 둘, 셋.
메트로 1번인데 여긴 아니네. 오빠 반대편으로 가자. 반대편이가.
일단 내렸고, 네, 환승하러 갑니다. 왜냐면 여기가 지금 한국인이 저희밖에 없어서 여기서 내려서 환승하러. 되게 경계 어린 눈빛으로 저희를 보고 있어서 다들.
1번은 가는 거 맞는데
일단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요?
네, 나가겠습니다.
Quand même. 환승역이란 말이겠지, 여기가?
환승역이고 여기는 올라간다는 얘기인 것 같고, 그냥 지금 감으로 갑니다. 솔직히 일로. 어차피 나가는 길 다 똑같아. 여기 적혀있네.
여기는 가면 비머시기.
세인트 폴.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아, 여긴가? 여네. B.
어디 있나요? B? B 저희는 이쪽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자만 보고 저희는 지금 갑니다.
여기로 갑시다.
거의 뭐 퍼즐 하듯이 가고, 와이프랑 저랑 여기
난 줄 알았다. 아이언맨 줄 알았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와이프랑 저랑 이런 게 여행이 좀 합이 맞아요. 솔직히 와이프도 뭐 여행
달팽이를 먹는다. 이런 거겠지?
감이 좋고, 우리도 결혼 잘했죠 뭐. 아닌가요?
네.
우리 재밌게 지금 다니고 있어요. 여기 뒤에 보면 아무도 없거든요.
기차 나왔다.
아, 네, 기차 떠났네요. 지금 소리가 나는데 오네요, 환승을. 네, 갑니다 다시. 아, 못 탑니다. 오, 이런 스크린 도어가 있고, 오, 내렸어요. 저희는 다음 차를 타고 갈게요. 3분 뒤에 오네. 저 앞에 본 표지판에 3분 뒤에 온다고 되어 있어요. 카트 할게요. 이제 사람들 내립니다. 카트 해야 되겠네. 일단 탑니다. 타고 카트 할게요. 내리고 카트.
과자
내렸습니다. 내렸고, 한국에 있는 과자인데 이게 몬델리즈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에는 과자에 몬델리즈 대부분
다 한국에 있는 과자이고 이것도 다 한국에 있고. 그건 모르겠어. 여긴데 여기 다 한국에 있고.
한국 자판기네. 내렸어요.
여긴 되게 깨끗하다.
네, 오줌 냄새도 안 나고 저희는 이제 걸어서 나갑니다.
지하철이.
근데 진짜 큰 돈 주고 가이드한테도 많이 배웠어요, 솔직히. 그리고
루브르도 편하게 가고.
확실한 거는
돈이 최고야.
네, 돈 주고 배워야 돼요, 진짜로. 왜냐하면은 이게 돈 주고 돈을 한번 써봐야. 근데 바로 앞이네. 자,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죠? 우리 호텔 근처인데, 아, 카페 여기 있고 요 위로 가면 되네. 카페가 여기 있잖아. 저쪽 위로인가? 그걸 한번 볼래? 이쪽 위로인가? 맞나요?
네.
일로 가는 거 맞지? 일로.
아.
왜냐면 내가 도미노 피자를 어제 차에서 봤으니까. 아, 일로 맞네.
응.
오늘 문 닫았네요. 우리 먹으려는 밥집.
여기야? 아닌데.
아, 저 위에지 싶다.
응.
우리 호텔로 갈게.
문 닫았으면 어떡해?
문 닫았으면 이제 배달의 민족 시켜야지. 프랑스에서 우버 레지던트를 써야 돼. 딜리버리 서비스.
아, 큰일 났네. 우리도 좀 찍자, 우리 이제.
와이프 자꾸 찍고 싶어하네. 이게 약간 관종.
갑자기 우리가 죽었으면 어떡하는데?
자, 이제
갑자기 우리가 죽어버리면 우리를 남겨야지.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말하는 걸 내가 고쳐라 했는데 오늘 가서 이제 이 우산으로 강냉이 2개 뽑아 놓겠습니다. <laughs> 그래야 말을 안 하지. 맨날 뭐 말만 하면 죽으면 어떡하냐. 나도 지금 지하철에서 발가락 2개 오므리고 왔는데 긴장을 너무 해가지고. 좋네요, 솔직히. 여기도 지금 코인
아, 세탁방이구나.
세탁방 있고, 네, 여기 점 있고 많아요.
강아지용품 좀.
굳이 저는 저 안 찍고 싶어요. 왜냐하면 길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켜서 돌릴게.
아, 진짜 어디서 가는데?
어? 왜냐면은 이 거리 찍는 게 중요하지. 우리 얼굴 찍어서 뭐하냐.
아니, 뭐 유튜브 할 거야?
당연하지. 초의 꿈 유튜버인데. 그래.
아, 다 진짜. 성공하시겠어요.
그리고 나 유튜브 안 한다. 틱톡 할 거다 앞으로. 틱톡 아저씨라 불러라. 알겠지?
<laughs>
중산동 틱톡 아저씨다. 아니 뭐
중산은 뻥한 지가 언젠데, 씨.
범어동 틱톡 아저씨라 불러줘. 비상 깜빡이 키고 내렸네 이 사람은. 내린 건가? 진짜 내렸네.
아무도 되는 거지 뭐.
우리가 다 가까워요. 여기도 보면은 마켓도 있고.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처음 오시는 분들은 가이드 무조건 쓰세요. 그냥 어설프게 돈 좀 어느 정도 벌어놨다 싶으면 돈 아끼려 하다가 돈 어떻게 된다? 더 나간다. 저 배로 나간다. 길 잃어버리고 시간 잃어버리고 하루 날리기 때문에 가이드 쓰세요. 며칠 정도는. 100만원 정도만 쓰니까 하루에 한 50 잡아야 돼. 그게 맞는 것 같고. 이것도 뭐 버리고.
예쁜 거리다.
만약에 돈이 좀 부족하다, 돈이 진짜 없다,
또 유럽 안 오면 돼.
안 오던가 아니면은 시간을 많이 빼요.
베트남 가면 되지 뭐.
많이 빼서 오면 또 괜찮아. 추천. 배낭여행으로 오면 되죠. 뭐 한 30일, 60일에서 충분히 놀다 갈 수 있어. 우리 숙소가 다 왔어요. 이거 다음에 있던데.
쭉 가면 돼.
모노 프렉스?
어.
프릭스? 이게 아까부터 계속 보였는데 프랑스 마켓이. 네, 계산하러 왔습니다. 셀프. 도로 마스터 있습니다. 눈대중으로 사러 왔거든요. 이거 샀나?
아니, 아니, 그거 우리 거 아니야.
또 우리 거 아니지?
응.
Annuler les articles.
어어.
Confirmer l'annulation.
No.
Article annulé.
이거 아닌 거.
맞아, 맞아.
이게 우리 거예요. 깜짝 놀랐네.
어.
계산할 뻔했네. 네. 네.
내가 듣게 해줘요.
Insérer des espèces pour sélectionner un mode de paiement.
우리는 현금 저거. 어. 돈을 넣어주세요.
동전하고 넣어달라고 하네.
여긴가요? 현금은 여긴 것 같은데.
동전이 많아서 동전 좀 넣어주세요.
네. 그.
계산하고 나갈 겁니다. 여기 영수증. 여기 왔다는 거 한번 찍고. 뭐 몇 개 안 샀고요. 프랑스에서 에비앙물 6개. 카트 할게요.